저것도 좋은 질문이다. 철권 시점 볼 때 어디를 보냐? 저 같은 경우에는 중간을 보던가 그래요. 저는 이 숫자 있죠? 여기 마우스 보이나? 여기 마우스 보이죠? 이 마우스 보면 저는 요 정도를 봐요. 여기 가운데. 아, 얘 왜 가만히 있어, 이씨. 저는 여기 마우스 보면 여기 있죠? 저는 여기를 좀 많이 봐요. 이쪽? 요 정도? 저는 여기를 많이 봐요. 이렇게. 캐릭을 다 보지 않아요. 얘만 보지도 않고 얘만 보지도 않고 저는 한 요 정도? 여기 잘라서 얘 반이랑 얘 반. 뭐 요 정도를 봐요. 요 정도? 원래 이 EG2GA 같은 것도 할 때 여기 뭐 이렇게 바 같은 거 있잖아. 여기 떨어지는 바 거기 보지 않고 여기 중간점을 보잖아요. 저는 여길 봐요. 예. 아, 이거 좋은 질문이네. 이렇게 보면은 저 같은 경우 여길 봅니다. 이거 보다가 내 캐릭 봤다가 얘 캐릭 봤다가 다시 이게 중간 여길 봐요. 여기를 봅니다. 여기 이쪽 이 가운데를 봐요, 저는. 그래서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면은 내 캐릭 봤다가 브라이언 봤다가 킹 봤다가 브라이언 봤다가 결국에는 여길 봐요. 이렇게 이쪽을 좀 많이 봐. 백.